안녕하세요. Centria ABO 다이아몬드 주선경입니다. 네, 저는 오늘 나의 소비는 누군가의 매출이 되고 누군가의 소득이 되겠죠. 그것을 누군가의 소비가 나의 매출이 되고 나의 소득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는 14년 동안 병원에 간호사로 근무했었고요. 남편이 발령을 받아서 대전에 오게 되면서 99년도부터 대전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암웨이 비즈니스는 대전에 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서울에 남편이 근무할 때 같이 동료로 계셨던 선생님이 오셔서 알려주셨고요. 3개월 정도 남편이 꾸준하게 성실하게 알아보고 나서 어느 날 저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한번 해봐야겠다고. 리스크가 없는 사업이고 늦게 되는 방법은 있어도 안 되는 방법은 없는 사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아도 되고 없는 돈을 끌어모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추가 소득을 버는 일이라고. 물론 본인이 능력이 없어서 잘할 자신은 없지만 남들 배우는 것에 3배로 배우고 열심히 배우고 남들 드리는 시간을 3배로 드린다면 설마 남들 하는 것만큼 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말이 너무나 신뢰가 갔고요. 그 덕을 옆에서 보는 사람이고 싶었습니다. 그때 저는 둘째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제가 아이를 낳고 채 2달이 되기 전에 저희 스폰서님이 저를 강의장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때 강사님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당신은 몇 달 부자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무 당황스럽긴 했는데 그 강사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버는 월급이 얼마이고 연봉이 얼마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만약에 그 수입이 끊겼을 때 현재 살고 있는 그 생활의 패턴을 몇 달, 몇 년 유지할 수 있느냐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똑같이 예기치 않은 병으로, 예기치 않은 사고로 병원에 왔을 때 누군가는 이참에 좀 더 정확한 검사를 하고 안정을 취해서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나가기 위해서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검사비가 얼마예요? 입원비는 얼마나 나올까요? 라고 돈을 걱정하는 분을 보면서 나한테 만약에 예기치 않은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나는 무엇을 걱정하는 사람이지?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이 질문을 받으면서 그때 그 생각이 났고요. 또 사람들은 얘기하죠. 부자들은 아무 걱정이 없나? 라고 얘기하는데 삶을 살면서 저는 걱정이 없을 거란 생각은 안 했거든요. 천석군은 천 가지 걱정, 만석군은 만 가지 걱정이라고 하잖아요. 물론 걱정이 많지만 저는 암웨이를 공부하면서 걱정에도 수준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누군가는 똑같이 그런 질환이 있을 때 본질적인 건강에 대한 그리고 쾌유에 대한 걱정을 하는 대신에 돈을 걱정하는, 저는 거기서 좀 벗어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암웨이에 오니까 참 꿈에 대해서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꿈이 뭐냐고, 100가지 꿈을 적어보라고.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싶어요. 그리고 자녀들한테 정말 든든한 부모가 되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저도 그 생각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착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나를 희생하면서 나를 돌보지 않으면서 사람 도리하고 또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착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도 괜찮으면서 주변도 돌보고 나도 괜찮으면서 아이들도 잘 돌보고 지금도 오늘도 괜찮으면서 내일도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는 도구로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생각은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내가 갖고 싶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먹고 싶은 거를 희생해야 그나마 사람 도리를 하고 희생해야 그나마 미래를 조금이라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웨이 비즈니스를 공부하면서 이 비즈니스라면 어쩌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는 암웨이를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어느 날 강의를 듣는데 어떤 리더님이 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마트를 바꾸고 3년짜리 적금을 한번 부어보자고. 그런데 지금부터 돈으로 적금을 붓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적금을 부어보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암웨이를 통해서 제품을 바꿔 쓰고 다른 사람한테 그 방법을 알려주고, 그러려면 이 회사가 정말 믿을 만한 회사인지, 그리고 그 제품은 내가 바꿔 쓰고 다른 사람이 바꿔 쓸 수 있도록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정말 적금을 부으면 돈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인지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먼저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사는 1959년에 미시건주 에이다에서 탄생되어서요. 현재는 100여 개 지역 및 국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암웨이의 기업 이념은 자신의 독자적인 사업을 통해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 제품 몇 개 쓰고 암웨이를 안다는 이유로 암웨이가 돈이 되네 안 되네, 기회가 되네 안 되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암웨이는 성공을 주는 게 아니라 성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100여 개 지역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1991년에 영업을 개시했습니다. 한국 암웨이에는 16개가 넘는 지역에 암웨이 플라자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비즈니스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암웨이 제품으로는 이렇게 많은, 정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잘 때까지, 그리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 나를 가꾸는 보조식품까지, 그리고 예쁘게 가꾼 화장품까지 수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뉴트릴라이트는요, 88년에 철학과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1년차, 2년차에 제가 SP가 됐을 때부터 저희 친정 엄마한테 이 제품을 보내드렸거든요. 저희 친정 엄마는 지금 20년이 넘도록 이 제품을 드시고 계시고 현재 94세이신데요. 최근에 저희 엄마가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막내야, 내가 가만히 누워서 생각해 보니까 내가 나무라면 내 나무라는 묘목에 너가 거름을 주어서 내가 태풍이 와도 이렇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다고. 엄마는 한 10년 전에 94세인데 한 10년 전에 대장암 수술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정말 애우가 너무 좋으시고요. 후유증이 없으셔서 아마도 그동안 먹어놓은 이 영양 때문에 그런 것 같다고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사하는 제목 중에 하나가 또 이 뉴트라이트고요.
엠바이 뉴트라이트는 정말 젊은 아이들한테 가방 속에 핸드백에 넣어갖고 다닐 수 있고 누구하고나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아티스트리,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또 소중한 제품이죠. 퍼스널 케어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촉촉한 피부를 지켜주는 바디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암웨이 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암웨이 세제는 좋아, 치약은 좋아, 이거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정말 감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암웨이 킨입니다. 요즘에 환경에 대한 이야기 정말 많이 하는데요. 제가 이스프링을 쓰는 것만으로 정말 집안에 많은 정수기들을 쓰고 있지만 누구도 물을 떠가지고 다닌 사람은 없는데 우리 암웨이 이스프링을 쓰고 계신 분들은 정말 물을 모두 모두 떠갖고 다니시잖아요. 그저 우리는 좋은 물을 먹으려고 했을 뿐인데 그 자체가 환경에 기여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게 우리 암웨이가 가지고 있는 또 정말 자랑할 만한 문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잠잘 때도 우리를 지켜주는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 중에 앰모스피어 드라이브입니다. 차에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았고요. 저는 서울에 살다가 대전에 왔기 때문에 장거리 후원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정말 졸음운전 때문에 힘들 때가 많았는데요. 앰모스피어 드라이브를 쓰고 나서 그 졸음운전이 현저하게 줄어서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온포원, 최근에 한우 사골곰국 드셔보셨나요? 벌써 품절되었더라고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떡국을 끓여도 묵국을 끓여도 시래기국을 끓여도 너무 맛있는 정말 온포원 제품들이 또 우리 코로나 시대에 집밥을 도와주는 정말 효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에게 가장 핫하게 다가오고 있는 스캘프 L 400 제품입니다. 400개의 광원이 두피 깊숙이 침투해서 머리빨을 살려주는, 요즘에는 피부빨도 피부빨이지만 머리빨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머리빨을 위해서 썼더니 피부빨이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다음은 우리 근테크를 책임지고 있는 25센트 라이드인데요. 사실 집에서 현관까지 나가는 게 너무 멀지 않아요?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춥다, 덥다, 시간이 없다, 수많은 핑계들을 다 모두 잊게 하는 25센트 라이드, 먼저 영상 한번 볼까요?
혼자 즐겨도 되고요. 집에서 친구들과 즐겨도 되고요. 지역에 상관없이 멀리 있는 파트너들과 함께 즐길 수도 있고요. 소비자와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ABC에 가면은 강사님과 함께 이렇게 즐기는 25세트 라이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제품들로 인해서 우리한테 어떻게 누군가의 매출, 누군가의 소득이 나의 매출, 나의 소득이 되는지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암웨이 모든 제품들은 소비자 만족 보장 제도를 하고 있고요. 제품에 불만이 있을 때 써보고 먹어보고 발라보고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90일 이내에 100% 교환 환불이 되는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내가 쓰고 내가 알려주면 되는 제품들입니다. 자, 다 보시면 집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두가 쓰는 제품들이죠. 그 제품들을 지금까지 마음에 내키는 대로 아니면 내가 각자 좋아하는 곳에서 구매해서 썼다면 앞으로는 암웨이 마트에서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왜? 기존의 마트를 이용했을 때는 소비가 그저 지출로 끝나지만 암웨이 마트로 옮겼을 때는 소비가 매출이 되어서 나에게 소비가 소득이 되고 누군가에게도 소득이 될 수 있도록 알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내가 기존에 쓰던 많은 제품들을 아무 데서나 쓰지 않고 암웨이에서 썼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1일부터 말일까지 내가 20만 원을 썼을 때 3% 6,000원 보너스가 들어오고요. 실제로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BV라는 개념이 있어서 9,000원이라는 보너스가 들어옵니다. 자, 이런 현명한 소비를 나 혼자 하지 않고 내가 스폰서님한테 들은 것처럼 나도 두 사람한테 알렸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각자 똑같이 20만 원을 썼을 때 보통 사람들은 당연히 위에 있는 사람이 먼저 하는 사람이 소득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암웨이에서는 내가 쓰고 내가 자랑한 만큼 보너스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스폰서님은 쓰고 나 혼자한테 나한테만 광고를 했기 때문에 12,000원, 나는 두 명한테 광고를 했기 때문에 24,000원입니다. 각자 혼자만 썼으면 6,000원 받았을 텐데 자랑하는 보상으로 12,000원, 24,000원을 받게 되고요. AB는 본인만 썼기 때문에 6,000원씩 받았습니다. 암웨이는 선착순이 아니고 노력순이고요. 가장 먼저 20만 점이 되는 소비자부터 돌려줍니다. 이렇게 내가 써보니까 제품도 너무 좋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100% 환불 교환도 되고 너무 좋아서 혼자 쓰지 않고 언니, 동생, 친구한테 함께 쓰자고 해서 똑같이 한 30만 원씩을 썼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는 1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를 받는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란 핀 되고요. 언니, 동생, 동료는 10,000원씩 대충 10,000원씩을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좋겠죠. 좋은 제품 쓰고 10,000원 들어와서 너무 좋아서 나한테 얼마 받았냐고 궁금해서 물어봤을 때 제가 15만 원 받았다고 20만 원 받았다고 자랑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친구는 똑같이 30만 원을 썼는데 어떻게 수익이 다른지 저한테 궁금해할 거고, 저는 그 방법을 알려주죠. 나는 똑같이 30만 원 썼지만 3명한테 나랑 같이 쓸 수 있도록 자랑을 했기 때문에 수입이 더 많아졌다라는 걸 알려주었습니다. 그 친구는 똑똑해서 저보다 더 먼저 그 말을 알아듣고요. 저랑 똑같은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본인 쓰고 정말 좋은 것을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기 시작했고, 동료도 친구도 같이 그 일을 하게 돼서 저는 브론즈 빌더라는 핀이 되어서 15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되었고요. 여기서 또 라떼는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저 때는 정말 SP가 돼야지 받을 수 있는 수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브론즈 빌더만 돼도 이런 수입이 나오고요. 실제 소비자들도 제품을 정말 애용하는 소비자들도 만들어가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정말 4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벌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각자 그분들도 그대로 머물지 않고 정말 소비자로 머물러 있지 않고 좀 더 주변에 광고하고 더 성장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함께해서 나의 전체 매출이 1,000만이 되었을 때 나는 SP라는 핀이 되고요. 소득은 187만 원 정도의 소득이 됩니다. 물론 A, B, C, D 그분들이 한 몫을 다 돌려주고 나머지 내가 노력한 대가를 회사로부터 받는 수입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1,000만으로 해서 SP를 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나도 내 주변에 소비자들을 모아서 100만 정도 더 해서 1,100이 됐을 때는 나의 수입이 277만 원 정도의 소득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해마다 가는 암웨이에서 보내주는 리더십 여행을 갈 수 있는 정도의 똑같은 SP지만 그 정도의 매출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해서 하시면 더 좋겠죠. 이 수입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매달 평생 증가 상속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소모성 제품이기 때문에요. 제품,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고요. 회원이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이 증가하겠죠. 신제품이 증가하면 회원이 늘지 않아도 당연히 매출이 성장하고, 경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더 잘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매출은 성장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수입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나는 아직 경험이 없으시다고요? 괜찮습니다. 나를 후원해 주신 스폰서님이나 upline 스폰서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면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함께 도와서 함께 성장하는 비즈니스라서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로부터 1000만 매출 SP를 연중 1개월 유지했을 때 SP라고 하고요. 3개월을 유지했을 때 GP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매출을 6개월 동안 유지했을 때 플래티넘이라고 하고요. 플래티넘이 되면 핀 보너스로 달성한 달에 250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되면 매월 150에서 250 정도의 소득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6달이 아니라 12달을 유지해서 Founders Platinum이 되었을 때는 핀 보너스로 추가로 500만 원이 또 지급됩니다. 그리고 연수입으로 연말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연소득으로 해서 4천에서 본인의 볼륨에 따라서 6천만 원까지 수입이 됩니다. 이 외에도 암웨이에는 더 많은 핀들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노력하는 만큼, 내가 키우고 싶은 만큼, 성장하고 싶은 만큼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수석 꾸준히 있으니까요. 다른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웨이를 시작하고 2000년도에 시작해서 2002년도부터 매해 암웨이에서 보내준 여행들을 가고 있습니다. 2004년도부터는 리더십 여행에 다이아몬드 여행까지 해서 지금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여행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제가 암웨이 여행 점수가 되었을 때 저희 친정엄마, 시어머니를 같이 모시고 일본에 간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엄마가 하는 모든 것들이 제가 돈을 지불해야 되는 줄 알고 아끼시고 안 드시고 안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걸 아시고 나서는 너무나 즐겁게 두 분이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희 엄마가 제 손을 잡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막내야, 이제 나는 네 걱정은 안 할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나 제가 간호사 할 때는 용돈을 드리면 너나 잘 살라고 다시 제 주머니에, 제 가방에 다시 넣어주시던 엄마였습니다. 제가 암웨이에서 연말 보너스를 받아서 용돈을 드리니까 그때는 받아도 되는 것 같으셨나 봐요. 마음 편하게 그걸 받으시더라고요. 두 번째 또 가정여행은 제가 간호사 할 때 저희 아이를 키워주던 언니 부부를 모시고 갔습니다. 애기 봐준 공은 없다라고 주변에서 말하는데요. 여행 점수가 되었을 때 언니 부부를, 제가 간호사 할 때 5살 때까지 저희 큰아이를 키워줬던 언니 부부를 모시고 가고 싶었습니다. 언니가 여행 가기 전에 저한테 톡이 왔습니다. 막내야, 고맙다. 여권을 본사에 팩스로 보내고 돌아오는 길이다. 너랑 함께 여행 갈 생각을 하니까 눈물이 나고 너무 감동적이라고, 언니를 생각해줘서 너무 고맙다라고.
그리고 중국 산야에 간 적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아버지와 엄마를 모시고 산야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때 약간의 치매가 있으셨기 때문에 암웨이 여행이 아니면 같이 모시고 가는 걸 생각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암웨이 여행이기 때문에 모시고 갔고, 저는 그 여행에 이 두 분의 보호자가 되리라고 마음을 먹고 그 여행을 갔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를 늘 잃어버릴까 봐 지킨 것처럼 저는 두 분을 지키고 그 여행을 했습니다. 밤에 주무시다가 아버지가 호텔 문을 열고 나가셨다가 방을 잃어버렸습니다. 로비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가 로비에 계신다고. 그래서 모시고 왔거든요. 그런데 그 여행을 다녀와서 아버지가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막내가 중국에서도 엄청 유명하다고. 내가 길을 잃어서 누굴 따라왔냐고 물어봐서 주선경이 따라왔다라고 말을 했더니 금방 찾아주더라면서 중국에서도 우리 딸이 엄청 유명하다고. 그렇게 엄청 좋아하시던 부모님. 정말 암웨이를 통해서 제가 저 하나 좀 잘 살아보고자 이 비즈니스를 시작했는데 정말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이 안에서 사람돌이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한 건요, 이제 주변에서 그동안 잘 살았어도 그동안 열심히 남편한테 의존해서 그냥 행복하게 별 탈 없이 살았던 분들도 뭔가 일을 찾고 있습니다. 일을 하시던 분들도 더 나은 일이 없을까 해서 찾고, 또 일을 안 하시던 분들도 새삼스럽게 일을 찾습니다. 그런데 저는 더 이상 뭘 하면 더 좋을까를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암웨이가 항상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암웨이를 통해서 암웨이를 좀 더 잘하고 싶은 고민은 하지만 이 일 말고 어떤 일을 해야 내 삶이, 내 앞으로의 삶이 더 나아질까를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 마지막으로는 감사하다는 멘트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그리고 멀리 가려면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가라고 했습니다. 주변에 정말 함께 웃고 싶은 분들이 있으신가요? 주변에 함께 여행 가고 싶은 분들이 있으신가요? 주변에 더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분들에게 마트 바꾸는 법을 알려주세요. 그러면 내일이 훨씬 더 기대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